조금만 움직여도 땀이 나는 여름이 다가왔습니다. 여름하면 또 부산이죠? 부산에 해수욕하러 많이 오실 텐데요. 해운대, 광안리, 송정해수욕장 말고 부산 송도 해수욕장 들어보셨나요? 송도에 가면 인어상과 한 남자가 애틋하게 서로를 바라보고 있어요. 이들에게는 또 어떤 사연이 담겨 있을까요? 오늘은 송도 거북섬에 얽혀있는 전설을 소개해 드릴게요. 옛날 송도에는 홀어머니를 모시는 효자 어부가 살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어부는 바다에서 큰 풍랑을 만나 용이 산다는 용굴에 잠시 피신을 했는데요. 바다가 잠잠해지길 기다리던 어부는 큰 상처를 입고 용굴로 들어오는 아름다운 여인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녀는 용왕의 딸로 송도 앞바다를 지키는 용이었는데 악행을 일삼는 바다 괴물과 싸우다 큰 상처를 입은 것이었습니다. 어부는 며칠간이나 육지를 오가며 약초를 캐어 용왕의 딸을 정성껏 치료해 주었습니다. 이에 감동한 용왕의 딸은 어부를 사랑하게 되었고 두 사람은 결혼을 약속하게 되었습니다. 이를 알게 된 용왕은 크게 노하였으나 그들의 깊은 사랑을 알고 둘의 결혼을 허락하며 딸에게 사람이 되는 법을 알려주었습니다. 용왕이 이르길, 용이 사람이 되려면 달의 기운을 받아 천일을 기도하되 햇빛을 보지 말라 하였습니다. 그리하여 그녀는 용굴로 스며드는 달빛 아래 정성을 다해 기도를 시작하였습니다. 그렇게 구백구십 일째 되던 날, 그녀는 갑자기 나타난 바다 괴물에게 쫓겨 그만 햇빛을 보고 말았습니다. 결국 용왕의 딸은 반은 사람이요 반은 용인 인용으로 변해버렸습니다. 용왕은 이를 안타깝게 여겨 어부를 거북바위로 만들어 영생을 주었고 그들의 영원한 사랑을 기리기 위하여 이곳을 찾는 남녀의 사랑을 이루게 해주고 사람들에게 장수와 재복을 준다고 합니다.
이 전설의 장소는 부산 송도 거북섬입니다. 거북이 모양을 하고 있어 붙여진 이름이라고 하는데요. 이 거북섬에는 젊은 어부와 용왕의 딸, 인용에서 착안해 용이 바다를 누비는 듯한 산책로가 만들어져 있습니다. 올여름 송도 해수욕장에 찾아가 물놀이도 하면서 거북섬 전설 이야기도 들여다보고 오는 거 어떠세요?